자, 많은 분들이 이재명 상임고문의 인천 계양 출마를 요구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재명 상임고문이 그 어떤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답답한 상황이긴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 민주당 내 수박들이 이재명의 계양 출마를 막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돌면서 지지자들, 이재명 상임고문의 등판을 원하는 지지자들의 불만이 계속 커져가고 있었는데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원욱. 이번에 이원욱 때문에 굉장히 다들 답답했었고 이랬던 분들 많은데 이 양반이 이재명 계양을 차출 고려하고 있다. 가능한 인물군으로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원욱이 공천권을 쥐고 있거든요. 지금 이 보궐선거 공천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원욱의 발언이기 때문에 이게 무게감이 굉장히 실린다는 겁니다. 이재명 상임고문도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나올 거예요. 근데 본인이 본인 스스로 내가 나가겠다 이야기를 하면 언론의 십자포화를 맞을 게 뻔하니 운신의 폭은 굉장히 좁아져 있었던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무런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없었죠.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 내에서 이재명 등판에 군부를 계속 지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원욱이 먼저 포문을 열 거라는 생각은 못했습니다. 저는 이원욱은 이재명의 등판을 늦추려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의미가 굉장히 크다. 자, 이원욱은 정세균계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지지자들이 수박이냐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인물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자, 지금 이원욱이 전략공천관리위원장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MBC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이재명 상임 고문이 자신에게 그리고 윤호중에게 출마 의사가 있다는 말을 해온 적은 없다. 하지만 당연하게 그 지역에 가능한 인물군으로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MBC 라디오에서 했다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크다. 아이고 놀래라. 꿈꿨니? <laughs> 우리 강아지가 갑자기 깨갱거리는데 혼자서. <laughs> 너도 좋아? 이재명 등판하니까 너도 좋아? <laughs> 깜짝 놀랐네요. 자, 그러면서 어떤 얘기가 나왔느냐. 이제 계양에도 출마할 수 있지만, 차출할 수 있지만, 분당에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분당갑 가능성도 있느냐라는 질문에 그런 것도 당의 필요성에 대해 고민해 봐야 된다. 안철수와 이재명 빅매치 관측이 많은데 당이 정말 필요하다면 그런 지역에 대해 고민도 하고 이재명 고문 설득 작업도 거쳐서 공천을 고려해 봐야 할 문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분당에는 공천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건 라디오 진행자가 질문을 하니 이렇게 답한 거예요. 이원욱이 만약에 계양 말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공격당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분당 쪽도 공천 가능하냐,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은 열려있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한 게 아닐까 싶어요. 분당 갑에는 김병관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웹젠 출신이고 민주당의 이런 양반이 뭐 이랬던 분인데 분당에서 당선이 됐었던 분이죠. 이분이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고문이 대기하고 있는 사람을 밀어내고 내가 그 자리로 간다, 이건 이재명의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안철수와 이재명이 굳이 맞붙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김병관이 안철수랑 붙으면 우리한테는 thank you예요. 만약에 안철수를 잡아낼 수만 있다면 김병관의 체급이 확실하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굳이 이재명을 차출시킨다, 전략공천을 한다, 이건 여러모로 남는 장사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당 쪽에다가 전략공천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재명의 등판이 이 정도면 거의 확실한 게 아니냐라고 또 느낄 수 있는 대목이 기사화되고 있는데, 박홍근 원내대표가 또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인천 계양을 출마설에 인천 지역에 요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계양을 등판에 지도부는 열어놓고 판단하고 있다. 자, 군불을 세게 떼고 있죠. 이 정도면은 군불이 아니라 그냥 불을 붙인 거예요. 저는 이건 거의 불을 붙인 거나 마찬가지다. 이재명 계양 출마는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박홍근 인천시장 열세 이재명 출전 요구 목소리가 있다. 전략 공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박홍근 원내대표는 대표적인 이재명계로 알려져 있죠. 원내대표로 당선이 된 이후에 답답했던 민주당 지지자들, 이재명 지지자들의 숨통을 그나마 틔워준 인물이 박홍근이거든요. 진짜 다행이죠. 원내대표 한 명 잘 뽑았더니 이렇게 좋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준, 그런 인물이 박홍근인데요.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재명 출마에 대해서 말을 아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원욱 전략공천위원장이 이재명 계양 출마 가능성을 열자마자 박홍근이 마구 불을 지피고 있다. 요걸 우리가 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들여다보면 아, 이건 이재명의 결단만 남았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거의 확정시 되는 것 아닐까? 네, 저는 거의 확정이라고 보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을 계양하라. 민주당 당원 게시판에 이재명 고문을 공천하라고 지금 도배가 되고 있다. 당원 게시판에 아직도 글 쓰는 분들 많거든요. 지금부터 화력 바로 집중해야 됩니다. 이재명 고문을 계양에 공천해 주세요. 이재명을 계양하라. 이재명을 계양하라. 지금 계속해서 당원들이 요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좋아요. 자, 결국 이재명 상임 고문은 이번 보궐선거에 등판하는 게 부담스러웠을 수밖에 없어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언론이 가만두지 않을 거고 국민의힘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군부를 떼주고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못 이기는 척, 등 떠밀리는 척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분위기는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나오기만 하면 된다. 자, 그렇다면 이재명 상임고문이 인천 계양에 출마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그걸 좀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자, 수도권 지도를 보면 그냥 답이 나옵니다. 자, 계양이 어딥니까? 여기입니다. 계양. 서울하고 붙어 있죠. 송영길 의원의 지역구기 때문에 여기는 이 뒤를 누가 이어받을 것이냐 라는 사람이 없습니다. 조직 자체가 송영길 의원의 조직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후계자를 키우지도 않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이 등판을 하는 걸 반대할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재명 상임고문이 이 계양에 등판을 한다. 반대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인천 전체, 서울에도 경기에도 아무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이 계양구, 이 조직에 이재명이 등판을 했을 때 반대하는 사람들, 내부 세력이 존재하면 약간 힘이 빠지거든요. 그런데 계양은 없어요. 계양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송영길 당대표 조직이 그대로 이재명으로 붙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단 조직들이 이재명으로 붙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서울과 계양, 송영길, 이재명이 수도권 선거를 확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인천시장, 인천시의원, 구의원, 구청장들 다 이재명 나오기를 원하고요. 서울시의원들, 서울지자체장들 전부 다, 기초의원들 전부 다 이재명 등판을 원합니다. 경기도는 당연히 원하죠. 경기도도 이재명 등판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등판을 하기만 하면 수도권의 주도권이 완전히 민주당으로 넘어옵니다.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게 결정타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윤석열이 지방선거 선거운동을 해준다는 거예요. 출퇴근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다가 집무실, 국방부 건물에 집무실만 덩그러니 있을 거예요. 이 청와대 비서관들, 청와대 식구들 일해야 되는 사람들이 약 1000명 정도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갈지 아직 결정도 안 됐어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 임기 초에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이 민주당의 지방선거 운동을 해주는 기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재명이 등판한다? 그렇다면 이건 지방선거가 아니라 대선 2라운드로 많은 국민들이 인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전국으로 확산될 수밖에 없다. 대선 2라운드구나. 이번 지방선거는 대선 2라운드구나. 이런 생각으로 전국이 확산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대선에서 패배한 민주당 지지자들, 이재명 지지자들은 투표장으로 더 적극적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대선에 이긴 윤석열 지지자들은 지방선거 투표율 비슷하게 나올 거라는 거죠. 승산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날 거기 때문에 이재명이 등판하느냐 등판하지 않느냐는 전국 선거판을 흔드는 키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저의 분석입니다. 이재명이 계양에 무조건 등판해야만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재명 전략공천 해달라고 요구해야 되고, 이재명을 계양하라 끝까지 요청해야 됩니다. 지선에서 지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지지자들이 패배의식에 빠지기 시작하면요, 동력이 없어지고 당이 아무리 개혁한다 하더라도 힘들어집니다. 이번 지선부터 뭔가 에너지를 팍팍 불어 넣어줘야 됩니다. 지더라도 잘 싸웠다, 희망이 생기는 그런 선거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무조건 이재명 계양 등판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꼭 나와주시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